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암호화폐를 전폭적으로 지지하겠다. 또 설레발을 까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 좋아요를 누르셔야 더 버실 수 있어요. 비트코인 2025 컨퍼런스, 디지털 자산을 국가 핵심 동력으로 규정을 하고 전방위적 지지 의사를 밝혔다. 밴스 부통령이 특히 더 설레발을 치고 있습니다. 정치는 정치인의 말을 믿지 말고 정책을 믿어라, 이 말이 있죠. 트럼프 지금 앞에서는 A라고 말하고 정책들은 B라고 하는 정책들이 굉장히 많죠. 제 보기에는 그래요. 트럼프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트럼프는 언제 어디서 갑자기 뒤통수를 칠지 모르니까 반대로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정책이란 게 앞에서는 뭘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상 우회적으로 다른 일들을 시도하면서 정당화시켜버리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어쨌든 트럼프가 하는 말들은 믿어서는 안 된다. 숨겨진 정책들을 잘 들여다보는 게 맞겠죠. 저는 뭐 영상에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지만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리스크, 문제점, 그리고 XRP를 위한 베타 테스트 코인이다, 이런 말 여러 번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 시대를 전면적으로 지지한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명을 했다. 제이디 밴스 미 부통령, 우리는 디지털 자산이 미래 경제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본다. 재밌는 말을 했어요. 끝에 블록체인 기반 기술 혁신을 강조를 했고, 정부가 관련 규제를 간소화하고 민간 기업의 시장 진입을 촉진하겠다. 트럼프 대통령이 금융산업에서 중앙 집중형 통제보다는 탈중앙화된 시장 경쟁을 더 중시하겠다고 했던 트럼프의 생각과 일맥상통하다고 표현을 했는데, 지금 트럼프의 정책들은 뭔가요? 통제 사회를 꿈꾸는 정책이 50여 개 정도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대가리는 결국 CBDC겠죠. 스테이블 코인, 대중 그리고 기업, 기관들의 소비를 낱낱이 들여다보겠다는 트럼프의 정책인데, 그거를 민간 기업 쪽으로 돌리다 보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충분히 중앙 집중형 통제가 아닌 탈중앙화된 시장 경쟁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제 생각에는 트럼프는 RLUSD와 XRP에 대한 관계에서 충분히 돈이 되는 걸 온몸으로 느꼈다, 읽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트럼프 취임식에서 리플의 빵형과 리플의 법률 고문을 초대를 했을까요? 뭐 그게 가장 강력한 힌트가 아닐까요? 자, 어쨌든 트럼프의 정책이 그대로 시행이 될지 아니면 페이크인지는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위험한 뉴스죠. 트럼프 입장에서 봤을 때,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는 더 이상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사는 게 점점 두려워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고래를 넘어서서 이제는 협박 수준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죠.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인지 노출이 되는 것보다 더 오히려 지금은 마이클 세일러가 과연 비트코인을 언제 던질 건지, 저렇게 계속해서 줍줍만 할 건지, 누구의 지령을 받아서 누구의 돈이 들어와서 저렇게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입한다고 하는지 추앙한다고 하는지, 이 기사를 보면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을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트코인을 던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뭐 암호화폐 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충분히 이런 기사를 보고 흔들릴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저는 제 영상 속에서 끊임없이 비트코인과 XRP에 대한 비교를 하고 있지만 그렇게 긍정적으로 비트코인을 설명하진 않죠. 가장 큰 리스크를 갖고 있었던 XRP, 그리고 가장 각광받았던 비트코인, 그리고 시간이 조금씩 지나고 지나니까 어때요? 거체 조금 반대로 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은 위험해 보이고 XRP는 각광받아 마땅하다. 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했던 말들이 좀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끊임없이 그들은 바지 사장들을 내세워서 대중들이 비트코인을 사게끔 유혹, 현혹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플 스테이블 코인 RLUSD 두바이 금융당국 정식 승인. 두바이 국제금융센터 DIFC에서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 딴 걸 떠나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합법적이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이 기사를 보고 굳이 저 말을 왜 썼을까 이렇게 의심이 들었는데 굉장히 지금은 중요한 단어가 되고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 리플의 RLUSD는 뉴욕 금융당국 승인에 이어서 두바이 규제까지 통과를 했다. 점점 활용 범위를 확대하고 있다. 결국 RLUSD가 We are the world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XRP 또한 전세계 모든 사람들이 XRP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는 걸 미국은 원하겠죠. 제가 월요일 멤버십 라이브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결국 이 길의 끝에 서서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과 XRP를 바라봤을 때 XRP의 떡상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RLUSD의 담보금으로 설정된다는 뉴스를 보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걸 보지 못한다면 결국 그냥 그렇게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좀 벌었다는 시시콜콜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제가 차와 집을 바꾸고 싶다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사라. 그리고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XRP에 투자해라. 그런데 차와 집은 분명히 바뀔 수 있겠죠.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쉽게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그만큼 확실한 건 없다는 거죠. 결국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그런 계기가 온다면 RLUSD의 증거금, 담보금으로 XRP가 사용이 돼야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삶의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보다 더 큰 변화를 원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행님들, 미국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에 천배, 만배 미국은 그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어쨌든 미국에서 승인하든 두바이에서 승인하든 이 기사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합법적. 자, 그리고 요거를 굉장히 많이 들으셨죠. XRP 589달러. 그냥 만화에서도 나오고 이곳저곳에서 여러 번 목격을 하셨던 이야기죠. 최신 조사 따르면 XRP 가격은 589달러가 미리 결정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꽤 여러 번 접했던 이야기인데, 뭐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 음모론, 개그, 유머 정도로 보세요. 그런데 지금의 음모론은 항상 제가 그랬죠. 미래의 팩트가 되더라. 자, 최근 인수한 히든로드 아시죠? 히든로드. 히든로드의 주소 뉴욕시 5번가 589번지. 리플이 12억 5천만 달러의 인수. 그리고 이제 리플 서클에 대한 수비학적 의미를 추측을 했는데, 이 USDC는 참 저로서도 꽤 오래 전부터 예측을 했었죠. 그리고 지금 뭐 USDC가 튕기고 있지만 결국 리플사가 가져갈 겁니다. 제가 예측했듯이. 이 기사를 보고 제가 굉장히 놀랐어요. 어떻게 이걸 먼저 알았을까? 예측을 했을까? 근데 본질적 가치에 대한 이해가 크면, 그리고 돈의 역사, 미국의 역사, 영국 금융의 역사를 이해하고 행님들의 생각을 조금 덧붙여서 생각을 하다 보면 이런 예측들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리플과 USDC 그리고 589달러의 연관성은 Circle Internet Financial, 그러니까 각 단어의 숫자를 따로따로 세어 보니까 5, 8, 9였다. 참 이거를 의미 있게 받아들여야 되나요? 그냥 그런갑다 해야 되나요?
내가 또 속아줘야 되는 거냐 어쩌냐.
근데 제 생각에는 요거보다 굉장히 강력한 힌트가 하나 있죠. 589의 의미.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제가 생각하는 이 시대 미국이 만들어낼 가장 강력한 frontman, 바지 사장, 그 빵형의 트위터 팔로우 숫자가 항상 589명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 음모론을 이해할 수 있는 강력한 숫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안 그런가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왜 빵형은 X의 마팔로우 숫자를 항상 589명으로 세팅을 해놓고 있을까요? 자, 잘 아시겠지만 비트TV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XRP를 통해서, 비트TV를 통해서 허벌나게 겁나게 돈 많이 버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 끝!